안녕하세요. 오늘 12월 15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은 공식 방에서도 요청 나오고 좀 체크한 지도 오래됐던 대표적인 K코인 중에 하나였죠. 클레이튼으로 선택했습니다. ticker는 KLAY고요. 빗썸 클레이튼 차트를 기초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OKX의 USDT 차트도 같이 살핍니다. 화면 보면서 이어갈게요. 지난 클레이튼이 21년도에 굉장히 좋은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사실 하락 나오고 22년도에 악재라고 할 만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클레이튼에 관련돼 있는 프로젝트들이 많이 이탈을 한 상태로 보이고요. 그리고 사실 가격적인 부분이나 NFT 관련돼 있는 부분들, 그리고 DeFi 관련돼 있는 부분에서 사실 실험적 요소가 굉장히 좀 강했던 부분들이 있었고, 이 부분으로 인해서 투자자들이 손실을 많이 입었던 측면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클레이튼이 뭐 국가에서 진행되는 이 CBDC에도 참여하고 여러 활동들을 했지만 그게 대비 악재가 많이 쌓여 있었죠. 지난 9월달, 10월달 기사에 보면 또 이런 먹튀 논란이나 이런 부분들 기사들도 나오고 검찰 수사 부분들도 나오면서 이렇게 악재들이 많이 쌓였습니다. 실제 차트 가격에도 굉장히 많이 안 좋은 영향을 줬죠. 그리고 또 카카오 그 자체에 대한 부분들에 또 악재도 쌓였었고요. 그래서 실제로 클레이튼이 재단을 분리하고 자본관계를 분리하는 작업들을 하면서 사실 손을 떼는 모습들도 보여주고 좀 좋지 않은 모습들이 좀 나왔습니다. 최근에 나온 기사에는 이제 클레이튼 재단이 코인마켓캡하고 협업해서 우수 프로젝트 글로벌 진출 지원하는 부분에 대한 기사도 있었고, 애니모카 브랜드에서도 클레이튼 거버넌스 카운슬 합류에 대한 제안도 있다는 기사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는 지금 현재 실물 토큰 자산이죠. RWA에 대한 부분들, 여기에 대한 유치나 이런 부분들에 이제 좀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데 아직 가격적인 측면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완전히 긍정적이라고 하기는 조금 애매한 모습이긴 합니다. 차트적으로는 원화 차트, 빗썸 차트와 그리고 OKX에서 있는 USDT 차트를 기초해서 봅니다. 코인원에 원래 차트가 제일 오래된 차트들이 있는데 코인원 차트는 여기에서 콜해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빗썸 차트를 기초하고 달러 차트에서의 구간하고 같이 비교해서 살피는 걸로 보겠습니다.
달러 차트를 기초해보면 전체 차트 구간을 보게 되면요. 전체 차트 구간을 보게 되면 사실 21년도에 굉장히 큰 움직임이 나오고 난 뒤에 지속적인 조정이 나왔죠. 지속적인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보게 되면 여기 주봉에서 보게 되면 여기 매물대 공략, 구간 끝이라 할 수 있는 여기 오고 난 뒤에 매물대 공략들은 일단 다 된 모습이에요. 주봉에서는 이건 일봉입니다. 일봉이고요. 매물대 공략이 일단 어느 정도 된 걸로 봅니다. 그리고 나서는 5월달 추가 조정이 나오고, 그리고 여기 저점을 갱신하는 움직임으로 이어서 조정이 나왔고, 23년도 움직임을 보면 악재 영향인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큰 반등이 안 나왔어요. 큰 반등이 안 나오고 사실 여기 정도 22년도 5월에 구간에 중요가 공략 여부 정도까지는 뭐 살펴볼 수 있겠다 정도의 의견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매물대 공략도 좀 제대로 안 된 측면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주봉으로 보게 되면요. 여기서 보게 되면 지금 22년도 구간을 기초해서 보면은 일단 전체 구간을 공략하에 가는 과정을 볼 때는 좀 약합니다. 약합니다. 23년도의 움직임도 그랬고요. 대신에 이제 주봉에서 52평에 대한 공략, 그리고 이번 이제 9월 저점, 10월달 반등 구간부터는 주봉의 52평 위로 올라가는 추세 전환 움직임이 지금 지속되고 있어요. 추세 전환 움직임이 지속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들에 이제 좀 털고 올라가는 모습들이 전개되는지를 좀 살피는 부분인데, 여기서의 낙폭이 생각보다 굉장히 컸습니다. 22년도 5월에 구간에서의 낙폭이 좀 굉장히 컸고, 여기에 대한 아직 공략이 제대로 안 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죠. 주봉에서도 보면 여기 매물대 공략이 중요값 1번에 대한 매물대 공략이 23년도 상반기에 한 번 나온 게 다예요. 여기는 이제 중요가 2번은 아예 매물대 공략이 안 됐죠. 그래서 제한적인 움직임 정도의 수준을 벗어나지 못할 것 같다 정도의 관점을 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봉에서는 여기가 저항이 한번 돼 있기 때문에 여기가 저항이 될 가능성이 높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원화로는 여기 터치가 돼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원화 가격은 468원입니다. 468원이 동일한 구간인데 달러에서는 여기가 저항이 돼 있어요. 여기는 원화에서는 두 번째 구간이 만들어져 있어서 추가로 돌파 움직임이 나올 수는 있겠다 생각 드는데, 여기에 대한 공략들이 달러에서도 마무리가 돼야 되거든요. 그 관점이 마무리돼야지 원화 달러 모두에서 강한 이제 추세 상승 움직임이 이어질 수 있다는 관점이기 때문에 현재의 클레이튼의 움직임은 468원의 주봉의 종가를 형성하는지 여부를 좀 더 본 부분들이 좀 크다. 위로 추가 상승으로 해서 679원의 흔적을 남길 개연성을 열어두고는 보고 있는데, 여기에 흔적이 남기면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올 개연성이 또 높죠. 여기 첫 번째니까 여기 아무것도 없거든요. 돌파 개연성을 염두에 둘 수 있지만 여기에 나오는 거래량이라는 측면을 보면 만족스럽지 못한 부분들이 있어요. 거래량이 좀 터졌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원화에서는 좀 터진 부분들이 전개되는데 달러에서는 아직 그 부분이 전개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쪽으로 좀 국내 거래소에 좀 편중되어 있는 느낌을 받습니다. 국내 거래소 기준으로 치면 468원의 돌파 여부를 좀 더 살핀다. 이게 현재 주봉에서의 관점이 될 것 같고요. 이 움직임 이후에는 여기 679원에 대한 공략 가능성을 열어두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 하락 채널은 벗어나 있고, 차트적으로도 보면은 여기 추세 상승의 모습을 만들어 가고 있어요. 그리고 50평에 대한 테스트가 없죠. 52평에 대한 테스트 없이 지금 밀어 올리고 있으니까 여기 468원 위로 올라가는 시점부터 679원 아래에서는 일단 여기 100EMA와 102EMA의 저항을 받을 개연성을 열어두고 보자 정도 언급을 드리고요. 이후에 여기에서의 지지가 확정이 되면 그때는 조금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는 원화차 달러 차트에서도 올라오고 위로 지지 테스트 받고 다시 올라오는 움직임하고 이어져야 되겠죠. 지금 현재 주봉을 보고 있습니다. 주봉을. 그래서 클레이튼에서의 중장기 투자 관점은 여기서 올라오는 구간을 먹는 거는 가능하고 괜찮다고 보지만 여기서 추가 상승을 강하게 기대하면서 보는 거는 지금 시점에서는 조금 무리라고 보고요. 대응을 염두에 두시면서 살피는 게 좀 더 긍정적인 모습을 만들어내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돌파가 이어지면 여기까지 1264원까지는 공략 가능성을 열어두고 볼 수 있어요. 일단은 468원에 대한 종가 회복과 주봉의 종가 회복과 지지 여부를 우선적으로 살피라. 근데 그게 안 된다면 여기 구간과 구간을 확정적으로 안정화시키는 작업들을 만드는 게 클레이튼에서는 중요하게 본다 정도의 의견을 드리고요. 주봉에서뿐만 아니라 여기서도 보면 전체의 절반의 움직임이죠. 여기 구간이죠. 8분의 1짜리입니다. 8분의 1짜리에 대한 공략이 앞에 보면 없어요. 주봉 달러 차트에서는. 여기는 4분의 1짜리는 공략이 있죠. 4분의 1짜리는 공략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돌파를 할지, 돌파 움직임이 이어질지, 아니면 자, 여기서 한번 걸릴지 여부 보죠. 자, 여기에 구간이 하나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 여기 중요값, 주봉의 중요값 1번, 2번 사이에 절반 정도에서 지금 구간이 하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 여기죠. 이 정도 그러면은 원화 차트에서는 주봉의 100 EMA 대략 600원 정도입니다. 600원 정도에 있어요. 여기 정도에서 저항을 받을 개연성을 좀 더 현실적으로 감안하고 보시라 정도가 얘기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서는 이번에 여기를 종가를 확보하는지 여부가 중요한데 돌파가 될지 여부는 조금 더 봐야 돼요. 현재 시점에서는 종가 돌파 여부가 나오면은 이후에는 또 여기가 또 저항이 될 개연성이 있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흘러갈지, 그러면 24년도 움직임도 좀 제한적인 움직임이 나오고 난 뒤에 24년도 후반기나 돼야지 클레이튼은 좀 긍정적인 모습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주봉에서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 타이밍을, 매매 타이밍을 잘 좀 고려를 해 보시면서 접근을 하시라 정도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주봉은 끄면은, 자, 그러면 21년도 구간하고를 비교해서 원화 차트를 보게 되면요. 21년도 8월달 구간에서 체크되는 값들도 있고요. 일봉 차트로 보면은 여기 22년도 구간에 강한 하락세가 나왔죠. 하락세가 나오면서 22년도 5월의 구간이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여기 구간 끝 내려오고 나면 대충 한 요 정도 구간대에서 보통은 형성되는 게 일반적인데 지금 굉장히 많이 내려, 거의 내려온 만큼 내려와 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낙폭이 생각보다 굉장히 크다. 굉장히 크다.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거의 뭐 21년도 초반 움직임, 그진 다 비슷한 모습들을 보이고는 있어요. 그래서 현재 기준으로 보면 22년도 5월에 구간을 공략하는 과정들을 보면, 자, 여기는 저항이 한번 잡힐 것 같고 여기는 돌파 개연성을 보는 자리, 여기도 돌파 개연성을 볼 수 있겠지만, 자, 여기가 저항이 돼 있죠. 그래서 600원대가 저항이 되겠다 정도는 일봉 차트에서 염두에 두고 보시라. 주봉도 아까 600원대 위에서 주봉도 종가를 확보하는지 여부를 보는 게 클레이튼의 움직임에서는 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여기가 첫 번째이기 때문에 여기를 바로 돌파하기는 쉽지 않겠네. 일봉 차트에서도. 그 정도의 관점으로 봅니다. 그 관점에서 지금 현재 여기 22년도 5월에 하단 변곡이죠. 334원 여기에 대한 지금 회복 움직임이 전개되고 있는 과정입니다. 여기를 600원대를 공략하기 위해서는 여기 334원 위에 올라 앉아야 돼요. 하단 변곡 위로는 회복을 지속적으로 했는데 다시 재차 빠졌죠. 그리고 이후에 지금 현재 빠르게 지금 추세 상승이 나오고 있는 중이고, 이 움직임이 지금 하단 변곡 위로 올라왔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까지는 지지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현재 구간을 기초해서 이렇게 또 보게 되면 이렇게 또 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보게 되면 저 앞에 지금 나왔던 구간의 파동이 크기가 여기거든요. 파동이 여기입니다. 이게 지금 파동이에요. 파동. 여기 파동 281원. 281원도 올라왔죠. 올라와서 지금 위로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하단 변곡 334원에 대해서 회복이 나왔고, 그래서 이 파동의 움직임이 전개될 개연성을 열어두고 봅니다.
예. 점을 염두에 두고 현재 구간의 움직임을 좀 더 보면, 자, 위로 반등할 때 23년도 이때 구간이죠. 예, 첫 파동 구간이에요. 그 아래로 내려왔었으니까. 예, 227원에 대해서는 양봉에 여기가 음봉이네요. 그러면 여기는 음봉의 종가 지지는 유지를 했습니다. 음봉의 종가 지지 유지했고요. 255원에 대해서는 지지받지 않았고요. 261원도 지지받지 않았습니다. 예, 이 두 값은 지지받지 않았어요. 그리고 281원도 지지 테스트 없이 갔어요. 아, 그럼 여기까지는 지지 테스트가 다시 올 수 있겠다라는 관점을 보시고, 아니면은 내려오게 되면 여기 테스트와 여기 테스트를 우선적으로 하게 될 거다. 근데 여기 지지를 유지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클레이튼은. 그 전에 중요한 값이 여기죠. 하단 변곡 334원은 지금 계속 음봉의 지지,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까지 이루어졌어요. 이루어지고 지금 현재 밀어 올리고 있는 중이거든요. 구간급 344원 지지 테스트도 현재 진행 중이고, 그러면 지금 현재 지지를 받은 포인트가 여기랑 227원과 334원, 지금 현재 확인되는 값은 이 두 개예요. 이 두 개에서의 지지 여부를 지속적으로 관찰하는 게 클레이튼에서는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물론 여기서의 지지가 유지되면 22년도 5월에 중요값 1번과 2번에 대한 공략이 전개되고, 이 값이 아까 600원대였죠. 예, 일봉 차트 원화 기준으로 600원대입니다. 빗썸 차트, 빗썸 거래소입니다. 예, 이 구간의 움직임이 전개되는지 여부를 살피는 게 지금 현재 클레이튼에서 보는 긍정적인 관점에서의 접근이라고 보고요. 이후에 자, 여기 위로 올라와서 추가 상승이 나오려고 하면 여기 위에서 강한 지지를 유지해야 돼요. 근데 여기를 공략하고 나면 하단 변곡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다시 나올 개연성도 열어두고는 봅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주봉에서 지지를 확보해, 양봉 종가를 확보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 염두에 둔다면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예, 매주 월요일 아침 9시에 매주 아침 9시에 여기 위에서 종가를 마감하는지 여부를 계속 보셔야 돼요. 그러면은 클레이튼의 경우에는 일단 주말의 움직임은 항상 주목을 해보시라. 주말의 움직임을 주목해 보시라. 위든 아래든, 위든 아래든, 예, 그렇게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클레이튼의 전체 차트 구간에서의 움직임은 여기에서의 저항을 받을 개연성을 열어두고 보고 있다. 이런 내용들. 예, 그래서 좀 제한적인 상승이라 본다. 예, 제한적인 상승. 자, 파동의 관점으로 그러면은 다시 한번 살펴보면요. 파동의 관점을 보게 돼도 여기 구간이 지금 이때 1파동이 작게 나왔죠. 예, 2파동 나왔지만, 예, 작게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파동 값으로는 여기 281원 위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파동의 움직임이 340원, 지금 여기 지금 공략하고 있죠. 334원 여기 공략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 관점이 지금 현재 진행 중인 모습이니까 지금 현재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340원의 지지가 확정되면 현재 343원이에요. 345원 정도 있거든요. 여기는 테스트를 했어요. 그래서 양전이 되면 오늘부터는 좀 더 긍정적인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클레이튼도 그 움직임이 나오면은 2파동, 3파동, 4파동 이렇게 가게 되면 긍정적인 모습을 갈 때 600원대 공략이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이 움직임이 2파동이 376원에서 435원, 3파동이 472원에서 531원, 4파동이 567원에서 626원입니다. 그리고 5파동은 663원, 대략 지금 663원 위에 여기 위 절반 위에서 종가 확보하는지를 봐야 되고, 여기서 보는 피보나치 파동과 여기서 지금 형성되고 있는 이번 반등 구간 9월달 저점, 10월달 반등 구간에서 체크되는 또 피보나치 파동 관점으로 봐도 지금 600원대 공략 정도, 500원대 후반, 600원대 공략 정도를 일단 우선적으로 보자 정도가 좀 더 합리적인 접근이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물론 그렇게 가더라도 거의 100%에 준하는 상승세가 나오는 거예요. 작게 나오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차트가 가야 될 구간이 내려오면서 구간을 못 만들었기 때문에 가야 될 구간이 올라가면서 구간을 만들면서 가야 되는 구간이 많다라는 관점이에요. 여기 위로 올라와야지 이제 뭐 급등이 나오든 뭐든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여기를 구간을 공략하고 이후에 안정적인 지지를 만들고 재차 위로 올라가서 이 움직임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만드는 게 현재 12월 달에서 클레이튼에서 기대하는 바다, 요 정도로 언급을 드리면서 클레이튼에 대한 뭐 기본 주봉 차트, 일봉 차트에 대한 체크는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여기서 좀 더 긍정적인 움직임이 나와서 이 두 값들에 대해서 명확한 움직임이 주봉에서도 확정이 되면 그때는 또 한 번 더 K코인에서 뭐 기존에 선두주자를 차지했었던 클레이튼이니까 부분도 다시 한 번 더 체크를 하는 시간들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의 움직임들은 여기를 중요한 저항으로 보고 있다는 부분들 꾸준히 지금 지속적으로 언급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늘의 알트코인 클레이튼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레이튼에서도 좋은 결과로 일단은 대응을 하시고요. 이후에 또 새로운 또 기회를, 좋은 기회를 또 가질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항상 감사합니다.